에이씨, 기술. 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설레이지 마시고요. 플레이스테이션 포탈이라는 기기가 앞으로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 어, 알리에서 이런 제품을 발견을 하고 구매를 했습니다. 프로젝트 X라고 되어 있는데, 어, 프로젝트 Q가 플레이스테이션 포탈의 code name이었어요. 프로젝트 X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laughs> 또 출시가 됐고, 어, 패키지도 뭔가 그럴듯하게, 어, 출시가 됐습니다. 어, 이거 뭐야? 에스알에스, <laughs> 뭐 쓰리디 막 갖다 붙일 수 있는 거는 다 붙여놓은, 어, 그런 로고들이 있고, 어, 열면은 기기가 이렇게 나오고요. 아우. 자, 안에 보면은 유에스비 C타입, 어, 충전용 케이블, 그리고, 어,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이 티비 출력이 가능합니다. 이런 거 들어있고요. 어, 매뉴얼도 이렇게 있고, 자, 본체를 보면은, 음, 와우. 어, 근데 재질이 꽤 괜찮아요. 굉장히 글로시한데 요 화이트색 부분에, 어, 펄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살짝 느껴집니다. 십자키, 어, 네 개로 쪼개진 그런 버튼 되어 있고, A, B, X, Y. 어, 버튼 퀄리티도 좋아. 어, 누르는 느낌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십자키는 좀 안 좋은데 액션키는 그럭저럭. Select start 있고 아날로그 스틱 두 개 있고요. 어, 엘쓰리, 알쓰리도 되는 것 같아요. 어, 모양이 꽤 그럴듯하게 듀얼센스를 닮아 있어요. 자, 듀얼센스. 어, 가까이서 보니까 <laughs> 좀 많이 다른데, 자, 듀얼센스 십자키 이렇게. 어, 플레이스테이션 포탈이 이제 이 듀얼센스의 컨트롤러를 좌우에 배치한 듯한 그런 디자인인데, 어, 이 친구는 이제 모양을 그럴듯하게 흉내를 냈습니다. 아래면, 어, 마감이 은근 또 괜찮아요. 어디 모난 부분이 없이 마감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대신에 이렇게 그립이 조금 있는데 거의 없는 것처럼 평평한, 그리고 굉장히 가벼운 그런 재질이고, 스피커 뒤에 있고요. 상단에, 상단에 숄더 버튼 있는데, 어, 똑딱이로 엘원, 엘투 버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똑딱 똑딱. 그리고 전원 스위치, 볼륨 스위치, 유에스비 C타입 포트와 오 핀 포트가 둘 다 있어요. 그리고 미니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티에프 카드 슬롯. 오, 굉장히 그럴듯하게 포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프로젝트 X라고 뜨고요. 로고도 이렇게 프로젝트 X라고 살짝 아래쪽에 넣어놨고, 오른쪽, 어, 왼쪽 <laughs> 불 왜 안 들어오나 했네. 자, 이렇게 부팅이 됩니다. 자, 지금 밝기가 좀 굉장히 어두워 보여요. 어, 이거 어두워 가지고 내가 설정을 사실 맞춰 봤는데, 어, 설정에 가보면은 디스플레이 설정, 화면 밝기 지금 오가 최대입니다. 오가 최대로 되어 있고, 백라이트 시간, power off 시간, 파일 모드, 그 언어 지원에서 한글이 있었어요.
그리고 고급 설정에 가면은 뭐 상세한 정보, 메모리 공간, 내장 메모리가 오 기가 정도 있는 것 같고요. 포맷 뭐 그런 거 있고 뭐 그런 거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요게 최대예요. 굉장히 어둡습니다. 자, 전면에 보면은 이제 가능한 기종들 씨피에스 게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상 마메라고 보시면 되고요. 패미컴, 슈퍼 패미컴, 지비에이, 메가드라이브, 게임보이, 플스원, 그리고 게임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내부 메모리나 외장 메모리를 살펴볼 수 있는, 어, 그런 파일 브라우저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하단에 보면은 여러 가지 앱들이 있어요. 동영상 플레이어, 어, 비디오가 뭐가 들어있네. 음, 요런 비디오 들어있고, 음악 플레이어, 음, 터치는 뭐 될 리가 없죠. 음악 플레이어도 있고, 뭐 사진 보기, 전자책, 계산기, 오, 계산기도 됩니다. 계산기도 되고, 스톱워치라든지, 얘 뭐야, 테마, 어, 테마도 변경이 가능하네요. 아, 테마를 누를 때마다 뒤 배경이 바뀝니다. 그런 것도 있고, 설정 있고, 어, 웹브라우저라고 되어 있는데 맨 끝에 이거 설레이면 안 됩니다. 그냥 파일 브라우저예요. 어, 파일 브라우저니까 설레이면 안 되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페이지를 넘기면은 이제 대표 게임들 몇 개가 쫙 나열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두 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중에서 게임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요게 특이한 게 에이 비 엑스 와이로 되어 있는데 선택 버튼이 이쪽이에요. B 버튼. 그러니까 요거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디스플레이는, 어, 아이피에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와이드로 되어 있고요. 라미네이팅 처리는 안 돼 있어 가지고 액정에 공간이 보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laughs> 이거 웃기는 게 요 하단에 디스플레이가 밑으로 더 있어요, 사실. 근데 좀 잘려 보여요, 여기가. 그러니까 하단 부분 이미지가 좀 잘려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굳이 여기다 로고를 넣으려고 요 까만색 칠을 해놔서 그런지 요 아래쪽으로 화면이 더 있는데 가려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 플레이는 가능하고, 스피커는 음, 이게 손을 정확하게 가리는 위치에 지금 스피커가 가 있거든요. 손으로 이거 <laughs> 가려지게 되는데 최대한 안 가려 볼게요. 디스플레이 화질은 나쁘지 않은데 밝기가 너무 낮아요. 굉장히 어둡습니다. 음, 액션키 누르는 거는 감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 다만 십자키가 이렇게 네 개로 쪼개놔서, 어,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
아날로그 스틱으로도 플레이 되는데, 어, 아날로그 스틱이 그게 좋지는 않아요. 움직임이 잘 미끄러지고 좀 손가락이 아픕니다. 이런 게임들. 그리고 select start를 누르면은 메뉴가 떠요. 재시작, 게임 돌아가기, 진도 저장, 실시간 세이브 로드 가능하고요. 설정에 가면은 사운드 출력에 대한 거 끈다, 켠다, 버튼 배치 설정 가능합니다. 어, 버튼 배치 설정 가능한 거 괜찮죠. 스크린 사이즈도 풀 스크린으로 할 건지 스케일로 할 건지. 어, 화면이 왜 이래? 사 대 삼이 안 되고 왜 이렇게 되지? 다시 스크린 사이즈 full screen, full screen 되고, 어, 사 대 삼으로 됐었는데 얘는 화면이 이상해지네요. 아, 얘는, <laughs> 얘는 왜 화면이 이상해져? 희한하네. 아무튼 그렇게 있고, 조이스틱 모드 뭐 디지털인지 아날로그인지 뭐 있는데 뭐 의미가 없습니다. 희한하네. 자, 스트리트 파이터라고 되어 있는 거는 지비에이 스트리트 파이터가 플레이가 되는데, 닌텐도 게임에서는 또 에이비가 좌우가 바뀌어 있어요. 희한하네. 아, 기술이 안 나갑니다. 기술이. 사운드도 조금 이상한데? 아, 기술이 더럽게 안 나가고요. 에이씨, 기술이, 기술이 일단 더럽게 안 나가고요. 지비에이까지는 그럭저럭 플레이가 되고, 어, 아케이드 게임은, 고사양 게임은 당연히 안 됩니다. 제가 게임을 조금 넣어봤는데, 어, 이게 피씨랑 연결하면은 내장 메모리에 접속이 가능해서 게임을 몇 개 넣어봤어요. 음, 게임 그냥 파일박 대충 넣으면은 알아서 인식이 되는 것 같고요. 오, 씨피에스 쓰리 게임이 되는 건가? 어, 좀 음악이 끊기는 것 같아요. 이 화면 잘린 거 봐, 밑에. 화면이 많이 잘려 있어요, 지금. 어, 조금 느립니다. 씨피에스 쓰리가. 음, 살짝 느리네. 사운드도 조금 끊기고요. 자, 얘도 스크린이 이상해지나? 아, 얘도 이상해지네. 아케이드 쪽은 스크린이 좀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자, 슈퍼 패미콤 게임 중에 좀 빡신 게임 요시를 한번 켜봤어요. 타이틀 화면에서 조금 끊기는 것 같고, 음, 조금 끊기는 것 같네요. 슈퍼 패미콤도 고사양 게임들은 좀 끊긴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프레임이 조금 끊기는데 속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프레임이 조금 끊겨서 프레임 스킵이 많이 된 모습이 보입니다.
음, 슈퍼 패미콤에서도 이런 약간 고사양 게임들, 그런 게임들은 좀 끊긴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많이 끊기네요. 얘네들은 스크린 사이즈가 아, 요렇게 사 대 삼으로 제대로 나옵니다. 얘네들은 콘솔 게임 쪽은 괜찮고 아케이드 게임 쪽이 좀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악마성도 그럭저럭 플레이 할 만한데, 어, 프레임이 조금 끊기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프레임 스킵이 좀 되는 모습이 보여요. 사운드도 끊기고. 자, 플스 원 게임을 한번 보면은 여기까지는 괜찮고요. 어, <laughs> 조금 느립니다. 이게 게임이 느려지면은 사운드도 같이 끊겨요. 지금 보면은 속도가 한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화면이 진짜 너무 어둡다. 이 플레이스테이션 설정을 불러보면은 그래도 디스크 교체라든지 이런 부분은 다 있습니다. 자, 일단 겉모습이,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좀 눌려있는 풀 듀얼쇼크가 짜부돼서 눌려있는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이런 라이트 들어오는 부분 나쁘지 않고 이 화이트 부분에 펄 들어간 그런 글로시한 부분 나쁘지 않고요. 디스플레이는 십육 대 구이긴 하지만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인 거 괜찮았는데, 어, 화면이 일단 너무 어둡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인 것 같고, 지금 화면 사이즈가 좀 잘려 있는 거 지금 보면은 좀 와이드해 보이거든요. 화면이 위에도 좀 잘려 있는 것 같네. 좀 잘려 있어요. 왜 잘려 있는지 모르겠는데 굳이 요 베젤을 만들면서까지 화면을 잘라 놨습니다. 그런 부분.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거는 그냥 많이 보던 그런 중국산 저가 싸구려 게임기 그런 소프트웨어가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고사양의 아케이드 게임은 불가능하고, 이런 간단한 게임들, 간단한 옛날 아케이드 게임들이나 어, 슈퍼 패미콤 게임도 고사양 게임은 플레이 불가능한, 어, 그 정도 수준 많이 보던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포탈의 소식이 뜨자마자 이런 게 나왔는데, 뭐 그냥, 어, 제가 대타로 구매를 해봤으니까 혹시나 관심 가지셨던 분들은 이거 보고 관심 끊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탈은 십일월에 출시가 되니까 그거 출시되면 그거 들고 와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